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아, 오늘 목요일 아침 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도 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따스한 기운이 우리의 삶을 포근히 감싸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루아나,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읽은 말씀 마치 데자뷰처럼 어디선가 본 것 같은 장면입니다. 아, 다윗이 큰 범죄를 저지른 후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던 장면과 매우 흡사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 다윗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아, 다윗이 일어나기도 전에 벌써 갓에게, 선지자 갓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 갓은 예전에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 모압 땅으로 피신했을 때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이 갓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세 가지 심판 중에서 한 가지를 택하라고 명하십니다. 칠 년 동안의 기근, 삼 개월 동안의 도피 생활, 또는 삼 일 동안의 전염병. 이 세 가지 옵션이 다윗에게 주어지고 이중 다윗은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했습니다. 아마도 뭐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이 있겠지만 기간이 가장 짧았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 손쉬웠던 선택의 대가는 아주 치명적이었고 파괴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삼 일 동안에 전염병 때문에 칠만 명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아, 이 십칠 절에, 이 십칠 절에 보면 심지어 이 참혹한 광경에 하나님조차 후회하실 만큼 그렇게 아주 비참했습니다. 아, 우리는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손쉬운 선택을 하는데 익숙합니다. 당장의 화를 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에 익숙하고 또 지금을 회피하기 위해서 짧은 지혜, 지혜를 동원하기도 합니다. 결과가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나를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뜨릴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하고 보는 것이고 또 손쉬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두려움은 사실 간단합니다. 두려움은 그 끝을 알지 못하고 또 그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것이 어떤 어려움이든 그 끝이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을 안다면 무서워할 필요도 두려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가 이 땅에서 이렇게 살아남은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멀리 바라볼 줄 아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한 번의 실수로 그렇게 모든 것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실수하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어디 실수 없는 인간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실수가 끝이 아니다. 이거를 아는 겁니다. 내 마음을 찌르는 아픔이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재를 화관으로 바꾸시고 슬픔을 기쁨의 시작으로 만드십니다. 슬픔 속에서 소망을 갖는 것, 괴로운 마음에서 찬송을 찾는 방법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예상, 예상보다 훨씬 더 참혹했던 전염병의 결과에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간절하게 엎드립니다.
참회의 고백을 합니다. 죄는 백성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자신에게 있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십칠 절 말씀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 다윗은 정말 대단한 사람 맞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짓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그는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을 때 변명하거나 도망가지 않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은 남의 탓을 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그렇게 합리화하지도 않습니다. 회개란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에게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내 잘못을 인정한다는 것은 오로지 자신에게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잘못을 인정하려면 깨끗해야 합니다. 이건 내 잘못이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의 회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또 그것이 새로운 출발점, 새로운 은혜의 기회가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남의 탓, 상황 탓, 환경 탓, 예, 옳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묵상이 오늘 말씀 속에 하나 더 있습니다. 다윗의 회개가 기록된 십칠 절 앞에 십육 절에서 다윗이 진정한 회개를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멈추셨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어, 다윗이 놀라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놀라셨고, 다윗이 돌이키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멈추셨습니다. 아, 이는 우리의 회개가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불쌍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예, 그분의 긍휼하심은 우리의 회개와 무관하게 이루어지고 그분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과는 상관없이 펼쳐집니다. 아, 이를 두고 요한일서 말씀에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은 칼을 쓰시는 분이며 진노의 화신이고 또 끝까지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분에게는 결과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끝은 사랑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십육 절의 마지막 문장이 참 가슴에 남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아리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하나님이 이제 충분하다, 네 손을 거두라 라고 말씀하시는 시점에 주님의 천사가 어디 있었습니까? 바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었습니다. 이곳이 어딘가? 놀랍게도 몇 년 후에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는 곳입니다. 성전이 세워질 바로 그 장소에 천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성전의 제단에서 앞으로 드려질 제사를 미리 당겨서 예배하는 것으로 봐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리 신앙은 죄 짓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묵상하는 것이 늘 보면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죄를 너무 깊이 묵상하면 우리 곁에는 죄만 즐비할 뿐입니다. 나쁜 상황들을 너무 많이 생각하면 언제나 나쁜 상황들만 주위에 가득합니다. 오해를 풀어야 되고 또 바꿔야 됩니다. 인간의 소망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있습니다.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은혜로 덮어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기대어 그분의 은혜 안에 거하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수많은 죄들을 이겨내고 덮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처럼 회개에 진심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